요한복음 육 장 오십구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네, 함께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라라. 아멘. 시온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네. 아멘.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보통 이 육십 절부터 그리고 칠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데, 제가 이 오십구 절부터 내용의 말씀을 함께 봉독한 이유는 헬라어 성경이나 그리고 주경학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 본문의 말씀은 오십구 절부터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육 장 오십구 절의 말씀에는 본문 내용이 담겨져 있는 배경적인 지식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가버나움 회당입니다. 오십구 절에 등장하는 가버나움 회당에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을 듣기 위해서 모였던 무리들의 모습이 등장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가버나움 회당에 대한 소개는 요한복음에는 등장하고 있지는 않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가버나움 회당은 매우 익숙한 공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가버나움 회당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곤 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본문에서 가버나움 회당이 등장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던 예수님의 제자 무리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과 유대인 그리고 가르침이라고 하는 큰 배경을 가지고 내용의 배경이 전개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육 장 전체의 내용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참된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 모습, 메시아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유대인들의 가르침을 뛰어넘는 단순히 왕이나 지도자에 대한 메시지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참된 영생에 대한 이 가르침을 육 장 전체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 장의 말씀을 좌우로 주의 깊게 살펴보게 되어진다라면 예수님과 유대인에 대한 이 뚜렷한 대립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유대인에 대한 뚜렷한 대립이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도 예수님과 유대인에 대한 대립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지만 특별히 이 요한복음에는 이 대립이라고 하는 주제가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다른 어떤 복음서보다 이것 아니면 저것이다, 예수님 아니면 유대인이다, 빛 아니면 어두움이다라고 하는 대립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요한복음의 대립은 두 가지 중에서 우리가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를 것이냐 따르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중요한 주제가 육 장 전체에 대한 내용으로 담겨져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특징 중 하나는 이러한 대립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러한 대립적인 요소를 통해서 예수님을 따를 것이냐 따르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립적인 요소가 유독 요한복음에 많은 이유는 요한복음의 원래 독자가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도미티안 황제, 즉 로마의 박해를 주었던 이 도마, 도미티안 황제의 박해 속에서 수많은 도전들이 이 초대교회 당시에 성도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통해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박해와 힘듦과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를 따를 것이냐 따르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분명한 그 두 가지의 길을 권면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십 절과 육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리라. 육십 절에 등장한 제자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앞서 오십구 절 말씀에 배경으로 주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랐던, 특별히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했었던 당시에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자 가버나움 회당으로 모여들었던 그 제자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쫓아 배움을 요청했었던 유대인들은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나 혹은 가나의 혼인잔치나 다양한 예수님의 많은 기적과 경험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우선은 바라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쫓아 가버나움으로 모여들었던 많은 유대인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게 되어진다라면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것들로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려워했었던 이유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유대인들이 일 세기 당시에 유대인들이 생각했었던 이 메시아에 대한 개념과 굉장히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교했었던 것처럼 일 세기 당시에 유대인들은 수많은 포로를 통해서 아수르, 바벨로, 바벨, 바벨론, 그리고 뭐 로마와 그리스라고 하는 수많은 나라에 의해서 정복을 당해 왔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갈망이었었던 메시아는 이 포로의 생활 속에서 자신들에게 부와 영광을 줄 수 있는 모세와 다윗과도 같은 강력한 통치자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강력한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는 물질의 어떤 만족을 주는 왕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영생을 주는 것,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 예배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하는 것, 이러한 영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다른 이 예수님의 가르침 때문에 수군거리거나 예수님을 떠나는 사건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가 믿고 있는 신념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평생을 거쳐서 생각하는 신념과 가치관 때문에 이 본문의 말씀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처럼 성경의 가르침을 벗어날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지만 우리가 그동안 믿고 있었던 삶의 가치와 철학 때문에 성경의 말씀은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가치와 철학 때문에 때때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성경의 가르침을 벗어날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새벽 예배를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새벽 예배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혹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면에서 우리의 경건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드는 중요한 경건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경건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벽 예배를 하지 않는 성도들을 가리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믿음이 적거나 부족한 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새벽 예배를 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새벽 예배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맞습니다. 분명 그것은 분명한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판단하는 판단의 잣대가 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디에도 새벽 예배라고 하는 그 기준점을 가지고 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입맛에 맞추어서 성경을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새벽 예배라고 하는 이 키워드를 가지고 그 사람의 신앙을 판단하는 버릇을 우리가 종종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 세기 당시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상황, 자신들이 처한 이 상황 때문에 자신들의 입맛에 맞추어서 성경을 해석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메시아 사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영생의 의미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참된 의미를 말씀해주고 있지만, 유대인들이 생각했었던 메시아는 우리에게 번영을 주고 우리에게 삶의 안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뭐 알고 계시겠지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구독자 오백 명이 됐습니다. 오백 명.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천 명이 되면 어, 저에게 월 얼마씩 구글에서 비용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삼천 원 정도. 예. 거기서 <laughs> 예, 세금 제하면 이천칠백 원 정도. 아, 예, 아이들 아이스크림 뭐, 예, 사주는 뭐 그 정도 번다고 합니다. 오백 명입니다. 오백 명. 아, 예. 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기독교 색깔을 띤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요즘 많은 목회자들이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거나 자신의 개인 채널을 가지고 기독교의 색깔을 가진 유튜브 채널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요즘 기독교 유튜브 채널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정치적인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백이면 백, 한결같이 기독교의 색깔을 띤 유튜브 채널이, 제 채널을 제외해서 많은 채널들이 이 정치적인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것이죠. 왜 사람들이, 왜 이, 어, 기독교 유튜버들이 정치적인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요즘 젊은 청중들이나 연세가 어느 정도 있으신 청중들도 이 정치적인 이야기를 이야기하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영상을 시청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솔직히 이야기해서 조회수 때문에 정치적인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최근에 기독교 유튜버들이 이 청중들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서 정치적인 이야기들을 이 소재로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찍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영상을 보면 한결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모두 좌파나 우파의 정치적인 신념을 가지고, 정치적인 어떤 신념을 가지고 기독교를, 성경을 자신의 뜻대로 맞추어서 적용을 하거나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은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지만 이들은 단순히 조회수나 정치적인 성향을 드러내기 위해서 성경을 이용해서 자신의, 자신들의 좌파나 우파나 이 정치적인 이념들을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오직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생각이나 가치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드리고자 하는 모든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인데, 요즘 사람들은 정치적인 수단을 증거하고 나타내고 자신들의 사상을 어필하기 위해서 성경의 말씀을 오용하거나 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입맛에 맞추어서 성경 해석을 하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무리를 권면하거나 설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대로 놔두십니다. 그대로 놔두십니다. 어차피 귀 있는 자들만이, 어차피 거듭난 자들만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대로 놔두십니다. 그대로 놔두시는 모습이 본문의 말씀에 증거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들만이 귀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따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많은 무리들을 그대로 놔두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우리의 가치나 생각이나 우리의 정치적인 이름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말씀이라 생각하며 그렇게 여기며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십이 절과 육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리라. 아멘. 육십이 절과 육십삼 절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의 내용을 생각나게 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성경을 매우 넓은 안목으로 기록을 합니다. 로마서 같은 경우는 물론 넓은 대목을 가지고 말씀을 보지만 특별히 로마서나 갈라디아서 혹은 바울서신서는 한 절 한 절을 뜯어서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요한복음은 전체적인 안목을 가지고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육 장의 말씀에 이 장의 내용이 담겨져 있고 육 장의 말씀에 삼 장의 내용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육 장의 말씀에 사 장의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기준으로 해서 이 장, 삼 장, 사 장 그리고 오 장, 육 장까지 내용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육십이 절과 육십삼 절에 대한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에 등장하고 있는 니고데모에 대한 이 거듭남에 대한 장면이 등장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사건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죄를 가지고 태어났던 우리의 영혼은 거듭나는 순간 우리의 죄된 영혼은 완전히 사라지고 하늘로부터 새롭게 받게 되는 이 γεννηθήν ἄνωθεν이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영혼을 가지고 우리가 태어나는 것이 거듭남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회심도 하고 예수님도 믿고 신앙생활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듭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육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중요한 사역과 말씀에 대한 중요한 강조점에 대한 말씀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육십이 절과 육십삼 절의 말씀은 거듭난 자들에 대한 특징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난 자들의 특징은 한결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어떤 정치적인 개념이나 어떤 정치적인 이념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성경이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은 하나님의 명령이며 우리가 반드시 순종해야 되는 수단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은혜의 선물을 받은 거룩한 주님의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견과 입맛대로 성경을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입맛대로 성경을 해석하게 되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거듭남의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는 아주 옳지 못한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성경을 해석할 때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성경을 해석할 때에 성령을 교사로 삼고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할 때에도, 우리가 성경을 묵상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할 때에도 성령님을 교사로 삼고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받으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예배 때에 우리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에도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 전 십 분에 와서, 어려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배 전 십 분에 와서, 미리 와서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가치, 내 선입관, 혹여 오늘 아침에 있었던 나의 이 안 좋은 감정들을 다 내려놓고 성령님께 기도를 하며 구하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 오늘 목사님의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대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를 하며 주의 말씀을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시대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전달받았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주일날의 설교는, 특별히 주일 일 부, 이 부, 삼 부의 예배는 하나님의 가르침과 명령을 이 교회 가운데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통치의 수단이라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속 깊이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를 단순히 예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그 자리에 앉아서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우심을 얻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과 통치를 얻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듣기 위해서는 너무나도 간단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간단한 이 방법을, 간단한 도움을 얻어야 한다는 것이죠. 목사님의 설교를 잘 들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얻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습관을 가진 철저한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분명한 죄인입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저도 죄인이고 여러분도 죄인이고 저 밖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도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진다면, 사람이 자신의 약점을 알게 되어진다면 그 약점을 알게 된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지 아십니까? 겸손해집니다. 내가 약점을 아니까 겸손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겸손하게 성령님께 긴밀한 도움을 구할 수 있게 되어진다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듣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음성을, 도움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십사 절과 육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냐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아버지께서 오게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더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아멘. 요한복음은 아주 재밌습니다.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는 한 절 한 절 뜯어 먹는 맛이 있지만 요한복음은 넓은 패러다임으로, 넓은 구조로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어, 요한복음은 재밌게도 전형적인 배신자의 모델을, 배신자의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전형적인 배신자의 모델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가롯 유다가 전형적인 배신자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유대인들에 대한 잘못된 성경 해석을 보여준과 동시에 예수님을 떠나갔던 유대인에 대한 모습을 보여준과 동시에 재미있게도 배신자 가롯 유다에 대한 모습을 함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 공동체에 대한 평가 이후에, 그리고 나서 제자 공동체에 대한 평가 이후에 가롯 유다에 대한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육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재미있게도 가롯 유다를 이야기함과 동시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저만 재밌나요? 네. 아, 너무 재밌어 죽겠어요. 네. 예, 이거 뭐 주석 찾아보고 말씀 보면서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요. 요한복음은 배신자 가롯 유다의 모습을 설명한 이후에 곧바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함께 묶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번에 두 가지의 대립된 구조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롯 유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베드로에 대한 분명한 대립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특징입니다. 데럴벅이라고 하는 신학자 이야기한 건데, 요한복음에는 이러한 대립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하고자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쪽은 전형적인 배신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른 한쪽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가장 대표가 되는 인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신자의 대표, 그리고 신실한 열한 명의 제자 중에 가장 대표가 되는 인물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에 이와 같은 대립을 보여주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자를 이 베드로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대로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에 베드로처럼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대표적인 배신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도 베드로는 우리처럼 거듭났기 때문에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즉 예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베드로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이유는 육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분명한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영생의 신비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영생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은혜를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특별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길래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영생에 대한 개념을 발견했다라는 것입니까? 베드로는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어부였고 단순한 이 블루칼라의 종사자였습니다. 노동자의 계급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성령 하나님께서 긴밀한 도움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런 단순한 베드로조차 거듭남 은혜를 통해서 영생의 비밀도 깨닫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경험을 간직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제자 가룟 유다조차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기적도 가까이 경험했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누구보다도 가까이 경험했던 사람이었지만 거듭남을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했었던 대표적인 인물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고 한 가지 예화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이 본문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향교회로 생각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강동구에 위치한 교회이고 신학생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교회였고, 그리고 당시에 이 담임 목사님은 이 화씨성을 가지고 있는 이 목사님은 굉장히 설교를 잘하기로 유명한 분이었습니다. 이분이 입버릇처럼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이분 한번 설교하시면 예배가 두 시간입니다. 우상현 목사님께 감사히 여기셔. 야, 여섯 시간. 아, 진짜. 그렇습니다. 예. 한 시간 만에서 총 두 시간으로 설교하셨습니다. 요즘 한 오십 분 정도로 많이 줄어드셨지만 이 고향교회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성도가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확고한 확신을 가지고 믿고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 목사님께서 어, 한때 저와 식사를 하던 중에 저에게 이렇게 한탄에 섞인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당시 신학생이었으니까, 동열아, 내가 아무리 설교를 해도 성도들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성도들이 변화되어질 것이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동안이나 설교하셨던 분이, 그런데 저에게 솔직한 자신의 속내를 드러냈다는 것이죠. 설교를 통해서 성도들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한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는 내가, 제가 그때는 너무 어렸기 때문에 목사님의 이 말뜻이 무엇인지를 잘 몰랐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고 목사님과 오랜만에 통화도 해보고 나서 그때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전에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먼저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게 된다면 변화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예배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피곤한 건 압니다. 졸린 건 압니다. 타성에 젖을 수도 있고 영적 침체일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긴밀한 도움을 받고서 매 순간 예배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